신청서 작성 완료 및 확인. 작성이 끝난 신청서는 제출 전에 확인과 결제 과정을 거칩니다. 첨부 서면 및 연계 정보까지 모두 작성이 완료됐다면 화면의 작성 완료 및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간혹 행정기관에서 연계되는 정보는 요청 시 실패하는 경우가 있는데 화면과 같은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이 경우는 해당 문서를 첨부 서면으로 따로 다시 작성해 제출하거나 해당 등기소를 방문해 제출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행정정보 연계 확인창이 출력됩니다. 요청 현황표에 나온 건수에 따라 각 연계 문서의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요청 현황표에서 미요청이나 요청 대기 상태에 있는 문건이 있다면 작성한 신청서를 미리 볼 수 없습니다. 미요청건은 다섯 번째 영역인 첨부문서 및 연계정보 구역에서 요청하고 오셔야 하고, 요청 대기건은 연계기관에 따라 일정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요청 상태에서 문서가 성공 혹은 실패로 처리가 되어야 작성한 신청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패한 문서의 경우 선택 버튼을 클릭하면 실패 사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패한 사유건은 등기소에 직접 제출하거나 다시 작성 화면에서 행정정보 연계 요청을 통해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신청서를 확인한 후에 수정이 필요하면 수정 작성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수정할 부분이 없다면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작성 완료된 신청서는 신청 수수료 결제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이제 작성한 신청서에 필요한 전자승인과 신청서 제출 수수료를 지불하는 과정을 거쳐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는데, 그 전에 자신이 신청한 현황을 보는 방법부터 안내하겠습니다. 신청 현황 페이지는 등기 신청, 신청관리, 신청 현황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신청 현황 화면에서는 현재 처리 중인 신청서들의 현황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며 각 숫자를 클릭하면 해당 신청서 문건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격자 대리인의 경우는 화면처럼 서면 신청까지 모두 볼 수 있지만 일반 사용자의 경우는 서면 신청이 보이지 않습니다. 최근 사건 목록창을 통해 작성, 진행, 완료 사건 각각 5건을 요약 확인이 가능합니다.